안녕하세요. 웹툰 잼잼입니다. 소위 잘 나가는 웹툰은 한 번쯤 영상화를 고려하게 되기 마련인데요. 실제로 소재가 고갈된 영화, 드라마계에서 많은 웹툰 작품들이 원작이 되어 왔으며 그렇게 만들어진 작품은 큰 사랑을 받기도 하고 쓴맛을 보기도 했습니다. 국내 웹툰 시장의 선두에 서 있는 기업은 네이버 웹툰인데요. 과연 네이버 웹툰과 다음 웹툰 중 어디서 더 많은 작품을 영상화했는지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정리해 보았습니다. 해당 내용은 웹드라마로 제작된 작품과 네이버와 다음 이외의 플랫폼은 제외했습니다. 먼저 네이버에서 연재된 웹툰을 영상화한 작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삼 년 만에 시즌사 연재를 시작한 닥터 프로스트, 기안팔사의 패션왕, 이준기 주연의 밤을 걷는 선비, 최규석 작가의 송곳, 서구 작가의 오렌지 마말레이드, 원작 웹툰은 라크리모사로 제목이 바뀐 싸우자 귀신아, 김달림 작가의 운빨 로맨스, 치즈 인 더 트랩은 이천십육 년에는 티비엔 드라마로, 이천십팔 년에는 영화로 제작되었습니다. 드라마 고백부부는 한 번 더 해요가 원작이며 천사백만 관객을 동원한 신과 함께 죄와 벌, 천이백만 관객을 동원한 신과 함께 인과 연, 김행기 작가의 내 아이디는 강남미인, 돌배 작가의 계룡선녀전, 노랑구미 작가의 은주의 방, 영화로 개봉한 여중생 A, 이천십육 년에 이어 이천십구 년 시즌투까지 제작된 드라마 동네 변호사 조들호, 개인적으로는 원작을 뛰어넘었다라고 평가하고 싶은 타인은지옥이다, 김규삼 작가의 쌉니다 천리마마트, 혜진양 작가의 조선로코 녹두전, 이천십구 년까지 네이버 웹툰 영상화 작품은 총 이십 건이었습니다. 그럼 다음에서 연재된 웹툰을 영상화한 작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강풀 작가의 아파트, 차태현, 하지원 주연의 바보, 이천사 년 최고의 인기 웹툰 순정만화, 윤태호 작가의 이끼, 그리고 강풀 작가의 그대를 사랑합니다는 이천십일 년 영화로 제작된 후 이천십이 년 에스비에스 드라마로도 방영되었습니다. 연쇄살인마가 나왔던 강풀 작가의 이웃사람, 웹툰과 영화 모두 우여곡절이 많았던 이십육 년, 육백구십오만 관객을 동원했던 훈 작가의 은밀하게 위대하게, 곽인근 작가의 사춘기 메들리, 유현숙 작가의 나는 매일 그를 훔쳐본다를 원작으로 한 윤시윤 박신혜 주연의 이웃집 꽃미남, 이종규 작가의 전설의 주먹은 황정민 주연의 영화로 제작되었습니다. 연쇄살인마를 향한 복수극 더 파이브, 시청률 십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하며 사회적 반향을 일으킨 윤태호 작가의 미생, 애니메이션으로 제작된 강풀의 타이밍, 이범수, 윤계상 주연의 제이티비씨 드라마 라스트, 현재 네이버에서 현혹을 연재 중인 홍 작가의 고양이 장례식, 원작 웹툰과 차이가 있지만 유현숙 작가의 호구의 사랑, 우리 집에 사는 남자, 웹툰과 싱크로율이 좋았던 부암동 복수자들, 조금산 작가의 세상 밖으로가 원작인 오씨엔 드라마 구해줘, 이천십칠 년은 제피가루 작가님의 강철비와 아리동 라스트 카우보이가 영화로 제작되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골드키윗의 작가의 죽어도 좋아, 어쩌다 발견한 칠월이 원작인 어쩌다 발견한 하루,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로 제작된 좋아하면 울리느니 드라마로 제작되었으며 최근 개봉한 조금산 작가의 시동, 대배우 이시언 주연의 아내를 죽였다, 그리고 장작 작가의 영 점 영 메가헤르츠가 영화로 개봉되었습니다. 이천십구 년까지 다음 웹툰 영상화 작품은 총 스물여덟 건이었습니다. 단순히 드라마나 영화의 원작이 된 웹툰 수만으로 비교했을 때는 다음 스물여덟 건, 네이버 스무 건으로 다음 웹툰이 영상화 제작이 많이 되었네요. 영상화 성공 여부는 웹툰의 인기도보다는 얼마나 영상화에 더 적합한 스토리인지, 매력적인 이야기 구조와 캐릭터를 갖고 있는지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선보일 웹툰 원작 드라마와 영화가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웹툰 잼잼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